짜잔!
짜잔!
큰딸 이주연
네, 큰아들 김상진.
인사드립니다.
평소에 우리가 표현을 잘 못하는 두 사람이잖아요.
그런가요?
<laughs> 네, 그래서 영상으로 표현을 좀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
누구한테요?
부모님께요. <laughs>
아무래도 이 자리가 우리 어머니, 아버님, 엄마, 아빠가 저희를 낳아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존재하고 이렇게 잘 커서 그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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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까지.
결혼까지 하게 됐죠.
네.
너무 저희가 생각해도 기특하게 잘 큰 것 같아요.
네. 아유.
쓰담쓰담. 근데 이거는 아마 부모님께서 저희를 잘 키워주셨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죠.
네, 너무 잘 키워주셨고 또 훌륭하게 키워주셨고 또 바르게 키워주셔서 네, 이 자리에 있습니다. 비록 저는 속을 좀 많이 썩였지만 <laughs> 네, 엄청 썩였어요.
많이 써있어요? 저는 많이 맞으면서 커서
그런 얘기 해도 돼요?
네? 그래서 바르게 자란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서운했는데 지금은 감사해요.
네.
올바르게 키워주셨고 배려하면서 사는 걸 알려주셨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평소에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, 저희가.
네.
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표현하고 싶어서 저희가 영상을 이렇게 띄워봅니다.
네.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. 가장 하고 싶은 말은 감사합니다. 네.
전 사랑합니다.
네.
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저도 안 해봤어요.
그래요?
<laughs>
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해볼까요?
문자로는 해봤어요.
아, 문자로는 해봤어요.
네, 저도 해봤어요, 문자.
문자로는 그것도 성인이 돼서 최근에 한번 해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
근데 자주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앞으로 저희 또 두 사람이 하나가 됐으니까 한 마음으로 같이 효도하고 그리고 많이 표현하겠습니다.
저희가 결혼 준비하면서 뭘 제일 많이 느꼈죠?
엄마 말은 다 맞다.
다 맞다. 그리고 엄마 아빠는 위대하다.
<laughs> 네. 네, 위대하다. <laughs>
진짜 절실히 느꼈고 그래서 애를 낳아봐야 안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.
애 낳았어요?
아니, 아직 안 낳아봤는데 애를 낳아보면 그 말이 더 절실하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.
진짜 저희 행복한 결혼 생활 하겠습니다. 네, 부모님들이 또 생각해 주시는 만큼 네, 잘 살겠습니다.
저희가 가족이 2배가 됐죠.
네.
그래서 감사해야 될 분들이 너무 많아요.
<laughs>
자, 다 같이 한번 둘이 같이 입을 맞춰서 엄마, 아빠, 어머니, 아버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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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엄마, 아빠, 어머님, 아버님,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평생 효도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
엄마, 아빠, 어머님, 아버님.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이거 뭐야 이게?
사랑합니다. <laughs>
평생 효도하며 살게요.
네, 크루즈 태워드릴게요.
용돈도 매달 100만 원씩 드릴게요.
지켜야 돼.
믿어주세요.
이거 지켜야 돼.
어?
꼭 지켜야 돼.
아니, 그런 거 하지 마.